우리 가족들과 함께 같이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어떤 주제로 이게 어른들에게 맞춰져서도 안 되고 아이들에게 또 너무 또 맞춰져서도 안 되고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만한 말씀이 뭐가 있는가 참 고민이 돼요, 사실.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제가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주제는 바로 꿈이에요. 꿈. 우리 이번에 그래서 드림랜드라고 써놨잖아요, 그죠? 꿈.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의 공통점 두 가지가 있다면 첫째는 뭘까요? 하나님을 믿은 거죠. 그죠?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다고 하는 거, 그게 첫 번째 공통점이겠죠. 또 다른 공통점, 두 번째 공통점은 그들에게 꿈이 있었다는 거예요. 꿈, 미래의 꿈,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 자기가 마음속에 품었던 꿈. 꿈이 없이 그들이 무엇을 이룰 수 있었을까? 그렇지 않아요. 가다 보면 꿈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에 생기는 건 아니죠. 가다 보면 간절해지는 그 무엇인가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꿈이 되는 거죠. 이 꿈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나이랑 관계가 없어요. 아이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청소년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중년이 되고 또 노년이 된 분들에게도 꿈에 대해서 우리는 늘 이야기를 듣고 그 꿈에 대해서 또 도전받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꿈에 대한 강조는 아무리 해도 지나치지 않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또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꿈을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 꿈이라고 하는 것을 비유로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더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 바로 꿈은 바로 씨앗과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씨앗. 여러분 씨앗 있잖아요. 씨앗과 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사진 한 장 한번 봐주세요. 저 사진, 저 씨앗이 뭔지 다 구분하실 수 있어요? 몇 개는 뭐 아시겠지만 몇 개는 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저게 뭔 씨앗인지 저 그냥 인터넷에서 제가 한번 찾아본 거예요. 씨앗. 다 비슷비슷해요. 그죠? 씨앗은 다 이렇게 똑같게 생겼어요. 약간 틀리죠, 모양이. 그러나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게 땅에 심겨지고 자라면 어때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 열매는 완전히 달라요. 그게 씨앗이라고 하는 것이죠. 토마토 씨앗이 있겠죠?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만 무식해서 <laughs> 그 토마토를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토마토가 나겠죠. 오이를 심으면, 오이의 씨앗을 심으면 오이가 나는 거고, 호박의 씨앗이 있겠죠. 호박의 씨앗을 심으면 호박이 나는 거고, 이게 씨앗의 종류는 아마 비슷하게 생겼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땅에 심겨져서 자라고 나서 보면 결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왜 그럴까? 그 씨앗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 열매가 자라게 되는 DNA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 DNA. 씨앗마다 그 각각의 DNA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심겨지면 그 열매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보세요. 예, 우리 유아 유치부 선생님들 여기 계실 텐데 아이들 보면 어때요? 다 똑같아요. 그죠? 예, 다 똑같아요. 그 애가 그 애인 것 같아요. 하는 행동도 똑같고 말하는 것도 똑같고 심지어는 생긴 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애들 보면 뭐 별 차이가 있겠어요. 돌 지난 아이들 다 이렇게 엎어놓고 봐요. 그러면 구분 못할 거예요. 자기 엄마나 구분하지 누가 내 자식인가, 누가 네 집 자식인가 모를 거야. 다 비슷비슷해요. 마치 씨앗과 같다는 생각이 돼요. 근데 그 아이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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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서 10년, 20년, 30년이 되면 달라요. 달라요. 정말 엄청난 일을 하는 위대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범죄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감옥에 가는 친구들도 있죠. 그 어떤 DNA를 갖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마음속에. 여러분, 우리가 꿈을 또 꾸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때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그 고통을 잘 이겨나갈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놀라운 꿈을 성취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말씀이 있죠. 요엘서 2장 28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요엘서에 보면 이런 말씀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늙은이도 꿈을 꾼다. 그렇죠? 늙은이도 꿈을 꾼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꿈을 꾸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저께 했던 드림 페스티벌도 저 땅을 우리가 구입을 하고 주차장을 만들고 차를 대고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저 땅을 보면서 야, 주차장으로만 그냥 쓰기 너무 아깝다. 아깝다기보다는 뭐 주차장도 훌륭한 장소이긴 하지만 더 아이들에게는 혜택이 하나도 없잖아요. 뭐 애들이 차 끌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저 땅을 조금 더 가치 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저 땅에서 어저께 같은 잔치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작년에 할까 그러다가 뭐 여러 가지 또 사정으로 좀 연기를 하고 올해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동네 마을 잔치를 앞에 있는 아파트에서 혹시 민원 들어오지 않을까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아파트에서 베란다에서 사진을 막 찍더라고요, 사람들이. <laughs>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기들 나와갖고 베란다에서 막 사진을 찍고 그 모습이 아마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도 연락 온 데 없이 그래도 잘 행사를 마쳤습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작은 꿈이었어요. 이런 행사를 통해서 온 동네 사람들과 함께, 여기 뭐 아이들 중에 놀이동산 그렇게 쉽게 가게 되지 않잖아요. 그죠? 작은 놀이동산을 만든 거죠. 작은 놀이동산을. 우리는 세 번 태어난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세 번 태어난다. 첫 번째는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우리가 거듭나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꿈을 발견했을 때 태어나는 거예요. 꿈을 발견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있다면 3부 예배 때는 제가 그런 얘기 하려고, 아이들에게 너희들 세 번 태어나야 된다. 꿈을 가져야 된다. 그 꿈은 아이들만 갖는 게 아니죠. 우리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어른들도 가지셔야 돼요. 제가 참 좋아하는 미국의 시인 사무엘 울만이라고 하는 분이 쓴 청춘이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이 시에 보면 다 뭐 읽어드릴 수는 없고 길어요. 근데 이런 대목이 나와요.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이고 안일함을 뿌리치는 모험심이고 그 탁월한 정신력을 뜻하나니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 있다네. 예. 여기 보면 60살 노인이 되게 좀 서운하실 텐데 옛날 사람이니까 <laughs> 요즘엔 90살 노인보다 더 청춘일 수 있다네. 요즘엔 그렇게 써야 돼요. 예. 그 다음 뭐라고 썼냐면 세월이 우리를 늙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늙는다네. 그렇죠? 여러분 중에 꿈이 없으십니까? 그럼 늙는 거예요. 노인이에요. 20살이라도 꿈이 없으면 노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 울만은 젊은이와 노년을 나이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기준한 거예요? 꿈. 꿈이 있다면 60이 되던 70이 되던 80이 되던 내가 꿈이 있다면 늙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늘 끝까지 꿈을 향해서 죽는 그날까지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꿈 하면 떠오르는 사람 여러 사람이 있지만 그 중에 으뜸은 아마 요셉이 아닐까 싶어요. 그죠? 요셉. 그의 별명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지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러잖아요. 꿈꾸는 자. 우리 함께 18절과 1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네. 형제들이 요셉을 보면서 별명처럼 저 꿈꾸는 자, 저 허황된 자, 저 약간 이상한 애, 맨날 헛소리 하는 애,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그런 말이었어요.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여러분, 요셉 너무 잘 알죠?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그래서 형들의 미움을 받았던, 너무나도 그의 인생이 그 얼마나 편했겠어요. 아버지가 늘 언제나 자기 옆에서 끼고 사랑하고 그랬으니까. 요셉. 그 이유는 우리는 알고 있죠. 그 아버지 야곱의 4명의 부인 중에 원래 자기가 결혼하고 싶었던 부인은 한 명이었죠. 나머지 둘은 종이었고, 레아 라헬이 있었는데 라헬을 사랑해서 라헬이랑 결혼하려다가 그게 안 돼가지고 뭐 이렇게 언니도 없고 그 종도 없고 라헬도 없고 라헬 종도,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라헬만 중요했던, 라헬에게서 난 첫 번째 아들이 바로 요셉이기 때문에 요셉을 사랑할 수밖에 없죠. 나머지는 그냥. 아무튼 근데 이 요셉이 어떻게 됐어요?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노예라고 하는 신분은 신분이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번 노예는 죽을 때까지 노예잖아요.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자식도 노예잖아요. 대대로 노예잖아요. 노예라고 하는 건 그 당시에 노예 제도가 있었고 종의 제도가 있었을 당시에 한 번 노예로 떨어지면 운명을 바꿀 수가 없는 정말 비참한 삶이 바로 노예였던 것이죠. 근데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것도 타지에, 타국에.
근데 거기서 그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왜? 하나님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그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거기서도 여전히 꿈을 꾸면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내가 뭐 잘해봤자 노예지 이런 생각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젠가 나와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꿈을 이 요셉은 끝까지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우리 이것은 아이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일 텐데, 형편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꿈이에요. 꿈. 가난해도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몸이 약해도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또 자기가 공부를 좀 못해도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뭐 이렇게 우리 집안이 뭐 이렇게 부자도 아니었고 가난했어요. 1점부터 100점을 만약에 점수를 매긴다면 한 20점, 30점? 너무 너무 그런가? 40점은 안 넘었던 것 같아요. 한 30점 그 정도 사이 <laughs> 되지 않았을까? 제 생각에. 그 뭐 연탄불 이렇게 지하 단칸방에서 살고 막 그랬었으니까. 아무튼 몸이 약하거나 가난하거나 또 머리가 나쁘거나 그걸 가지고 자기가 자기 비하를 하고, 아, 내 인생은 끝났어, 끝났어, 뭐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분 이야기. 마쓰시타 고노스케, 일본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이죠. 파나소닉 내셔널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를 만들어서 최고의 기업을 그가 고용했었던 그 사람들만 13만 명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엄청난 일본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기업인 마쓰시타 고노스케의 이 이야기는 제가 들어도 들어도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그의 이제 나이가 많이 성공한 후에 나이가 많은 어느 생일날 기자가 그에게 질문을 했어요. 아, 도대체 회장님은 어떤 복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엄청난 일을 이루셨습니까? 그랬더니 웃으면서 나는 세 가지의 복을 받았지. 야, 세 가지의 복, 그게 뭘까? 첫 번째는 내가 가난하게 태어난 거고, 두 번째는 내가 몸이 약하게 태어난 거고, 세 번째는 내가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은 복이야.
이상하잖아요. 그게 무슨 복이에요? 가난하게 태어난 게 복이고, 그리고 내가 약하게 태어난 게 복이고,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은 거 그게 무슨 복이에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니야, 진짜야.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부터 부지런함을 알게 됐다. 가난했기 때문에 그냥 뭐 물려받은 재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지런해야지. 매일매일 일해야, 그래야 자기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부지런함이 어렸을 때부터 몸에 밴 거예요. 허약했기 때문에 내가 내 몸을 잘 관리할 수 있었어요. 100세가 넘게 살았어요. 그분이 대단하신 분이에요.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했어요. 졸업도 못했어요. 초등학교. 그랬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나의 스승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에게 다 배우기 시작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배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내가 이렇게 된 거지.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그게 세 가지 복이라는 게 자기가 받은. 여러분, 꿈이 있는 사람은 자기의 단점도 장점으로 바꾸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장애물이 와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반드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꿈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나와요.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예, 이 형들이 이렇게 악해요. 예. 근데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의 꿈이. 저 맨날 꿈꾸고 맨날 형들이 자기한테 절할 거라고 그러고 저런 싸가지 없는, 네 가지가 없는 <laughs> 얘기를 저렇게 하는, 예, 쟤를 그냥 노예로 팔아버리면, 예, 우리가 뭐 걔한테 뭐 머리 숙일 일이 뭐가 있어. 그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예. 참 이 말은요, 이 말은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꿈을 꾸죠. 내가 5년 후에, 아니 10년 후에, 한 20년 후에 내가 이런 일을 할 거야 하고 꿈을 꾸면 사탄이 야, 웃기지 마. 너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겠어? 싹부터 자르는 거예요. 그 꿈의 싹부터. 아예 그냥 구덩이에 던지고 그냥 노예로 팔아버리면 걔가 어떻게 꿈을 그걸 이루겠어?
꿈에는 언제나 장애물들이 있다는 거예요. 장애물들이. 그렇죠? 예. 꿈꾸는데 그냥 고속도로처럼 그냥 그 꿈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어지는 그런 꿈이 있나요? 없어요. 예. 다 장애물이 있어요. 예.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포기해야만 될 것 같은 그런 장애물이 언제나 있습니다. 장애물 없는 꿈은 없어요. 그러나 꿈을 이루는 사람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죠. 아까 꿈을 제가 씨앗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씨앗, 엄청나잖아요. 그 씨앗 안에 DNA가 있다니까요. 엄청난 게 그 안에 다 들어있다니까요. 와, 그렇구나. 그 씨앗을 땅에 딱 심었어요. 그러고 나서 몇 달 있다 보면 그게 막 열려 있나요? 그게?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매일 돌봐줘야 돼요. 그 씨앗을 물 주고, 또 자라나 보고 거름 주고, 또 옆에 이상한 거 나면 그것도 빼, 옆에 나쁜 놈들은 다 이렇게 또 제거해 줘야 되고, 매일매일 가서 돌봐주어야 그게 잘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물 주고 가꾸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뭐예요? 말씀의 제목이 내 꿈에 물을 주라. <laughs> 물을 주라. 여러분, 꿈을 꾸고 그냥 꿈만 꿔서는 안 돼요. 진짜. 꿈만 꾸서는 안 돼요. 그 꿈에 물을 주는 거예요. 물을 주는 거. 물을 준다는 것은 열심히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1등 하고 싶다, 아이들. 그 꿈은 다 꿀 수 있어요. 그죠? 1등에 대한 꿈을 있을 수 있죠. 공부 잘하고 싶다 하는 거 뭐 아이들의 또 마음이죠. 근데 꿈만 꿔서 되겠어요? 아, 나 1등 하고 싶은데. 안 되죠. 오늘 책상에 앉아야죠. 아, 놀고 싶은데 애들 다 PC방 가는데 안 가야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자리에 앉아서 영어 단어 하나 더 외우고 수학 문제 하나 더 풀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마치고 그 다음에 놀아야죠. 그 꿈에 물을 주지 않으면 그 꿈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과학자 중에 에디슨, 최고로 우리가 발명한 에디슨, 최고로 존경하고 와 찬사를 보내는 사람이 에디슨이잖아요. 아이들도 제일 먼저 기억하는 사람이 아마 에디슨 과학자일 거예요. 그 에디슨이 했던 유명한 말, 1%의 영감과 99%의 노력. 아주 적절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영감이 있어야 돼요. 1%의 영감, 99%의 노력이 있어야 돼요. 2000번이 넘는 실험을 통해서 전기를 만들었잖아요, 에디슨이. 2000번이 넘는 그 실패. 그래서 그 실패를 어떻게 견뎠어요? 그랬더니 난 실패한 적이 없어요. 2000번의 과정만 있을 뿐이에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나는 이것을 이루었어요. 에디슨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이 요셉이 그 애굽에 팔려가서도 끝까지 그가 한 일이 있었어요. 노예의 신분으로서 뭘 할 수 있었겠어요? 청소 열심히 했어요. 청소, 내가 노예로서 내가 지금 말을 치고 뭐 허드렛 일을 해야 되잖아요. 허드렛 일 하나 열심히 걸레질 깔끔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눈에 띄어서, 야, 넌 네가 노예지만 이 집 네가 다 관리해라. 다. 나중에 또 감옥에 갔죠. 거기서도 자기가 모든 사람들의 감옥에서도 그 일들을 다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그에게 주었던 거예요. 신분은 노예였지만 하는 일은 노예가 아니었던 거예요. 왜? 성실했고 정직했고 모든 일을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그에게 기회가 왔던 것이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인간이 해야 할 일이 있구나. 그 만나는 지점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일이 뭐예요? 요셉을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한 것. 그 만남의 축복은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건 자기가 만나고 싶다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났겠어요? 감옥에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의 마음에 쏙 들게 하는 것은 요셉이 해야 할 일이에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만났는데, 아유, 저 이상한 애네. 그랬으면 기억이라도 했겠어요? 아니요. 야, 너 어떻게 여기 왔냐? 너 같은 애가 진짜 너 훌륭한 애인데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냐? 자기가 풀려나갈 때 혹시 내가 8.15 특사 같은 거 있으면 내가 너 풀려주라고 왕에게 얘기할게. 그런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기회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자기가 해야 할 일은 열심히 했던 거예요. 근데 왕이 어느 날 그런 이상한 꿈을 꿨어요. 이게 뭐지? 이 꿈이 뭐지? 그랬더니 술 맡은 관원장이 꿈 해석 잘하는 애가 한 명 있었는데 걔가 감옥에서 만났던 요셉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래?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해 준 것은 또 요셉이 열심히 노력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과 하나님의 영감이 만나는 그 자리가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학생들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 꿈을 향해서 열심히, 저도 마찬가지죠. 저의 또 어떤 꿈을 향해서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CBS TV.